너네 미수 데려간디?
저희 오늘 MT 왔어요.
MT?
네.
아, 그럼 우리도 같이 할까?
아, 좋죠.
<laughs>
작은 결심을 숨찬 언덕길 끝에서 두 발자국 끝에 시작된 나의 노래.
삼촌 야자 타임 안 하면 야자 타임?
저녁에 먹는다는 거 아니에요? 저녁에 먹.
이제 나이를 다시 이제 거꾸로 해가지고 제일 나이 적은 친구가 이제 제일 윗사람, 제일 나이 많은 사람이 제일 아랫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예, 저희도 선후배끼리 만나면 그 게임을 종종 하거든요.
나가 제일 아래.
영은이가 20살이에요. 그럼 지금 이제 야자타임 하게 되면 제일 고참.
응, 고참.
영은이 누나, 우리 금생이한테 한마디 해봐.
괜찮아, 이건 게임이니까. 아이고 성님, 헌정 말럽속에 어떤 게 말을 못합니까? 아이고 성님도 참.
아, 금생아, 내가 인생 얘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아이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여덟만 낳는 거야.
시집가면 아홉만 낳아볼까?
요즘 세상에 9개 나면 어떤 매경 살리고.
아이고, 열 하나도 나신디.
가르치.
나라에서 다 해준 피해게.
나라에서
해줘도 그거.
술 한 잔 먹으면
지금 야자 타임이라서 다 존댓말 써야지.
마수다게. 아이고, 나가 나 영 건방지게.
아, 금생이 너 정말 건방지게 할래?
아, 아니야, 아니구나.
오빠하고 누나들 사이에서 언니 사이에서 실제로 제일 나이 많은 분과 우리 제일 어린 친구의 그 나이 차이가 62세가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게 이루어질까 했는데 하다가도 계속 존댓말이 나와.
너무 갑자기 종료된 느낌이.
자식 얘기가 나와버리니까 이제.
<laughs> 손자만 13명이라고 하시니까 우리가 더 이상 이어갈 수 없었지.
남자가 여자한테 맞춰주라고 그래야지 여자가 남자한테 맞춰주려고 하면 나 또 딸 시집 안 보내. 언니.
아니, 난 우리 할아버지 요즘 설거지 하는데.
똑같이. 언니 그것이 정상이야.
그래. 이제 우리 할아버지는 꼭 설거지 하자면 앞치마를 입고 해.
저희가 이렇게 들어서는 모르니까 그 남편분하고 한번 통화 한번 괜찮으세요? 지금 해도 바로 받으실 수 있어요?
이쪽에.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우리 촬영 오늘은 끝난 완 밥 먹으면 밥 먹읍대가.
좋게도.
예, 예.
고기 거주랑 영하게.
아니 갈 거.
안 올 거?
예.
걔가 무슨 전화했어?
아, 걔나네 하루방 어떤 햄신고 내내 걱정되네 전화했죠.
삼촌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예.
금생 삼촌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세요.
사랑한대.
사랑합니다.
뷰티풀 라이프. 난 너의 곁에 있을게. 아이고, 우리 그런 소리 할 줄 몰라.
아이고, 경안이 그대로 사랑한대 한마디 골아주면 어떡합니까? 아, 이제라도 고릅어. 고릅어, 이제라도.
<laughs>
고릅어.
안 나와.
안 나와.
아,
여보, 사랑해.
저녁 잘 먹었어.
아, 냄새.
네. 야,
이거 오늘 낮에 와 난디 저리 왐시 또.
삼촌, 이거 낮에도 볼 거 많은데 밤에도 참 볼 거 많다고 하셨잖아.
아이고, 근데 볼 건 볼 거요. 낮에 갈 때는 이거 어성게 이치로 막 불이 그냥 붉은 불로 싹 깨진 거 보나니. 이거 어떻게 해야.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야, 이거 낮에 왔던데 맞아?
아, 낮에 왔었는데.
조용하니 좋습니다.
밤이 되면 저기가 너무 이쁘죠.
삼촌 저 멀리 저거 저런 거 봤을까?
안 봐봤 저게.
처음 보는 거
저거.
젊은 사람.
우리 아까 낮에 왔던 데랑은 완전 다른 것 같다.
완전히 세상이 바꿔져. 세상이 바꿔져. 이 나무까지 저렇게
수천만 개네요, 수천만 개.
수천만 개라. 수천만 개가 맞다. 네 말이 맞다, 맞다, 맞다. 이거는 우리 차 타면 이거 구경하는 거구나. 야,
이거 걸어가면서 사진 찍어야 돼요.
야, 이제 죽어도 소원 웃음 지크보다 이게 구경해요.
아우, 삼촌 152, 3 살 거니 무슨 그런 얘기를 지금.
아이고, 너무 좋아 보니까.
너무 그 전기불이 나무에도 수십만, 그 안에가 수십만 개가 전기가 담아가 끼어진 것 같아가지고 이런 별 세상에 와줬구나 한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이런 데는 좀 찾아보정해도 우리가 몰라서 못 도주게. 경한디 어제 와 보니까 뭐 하룻밤 와서 자면서라도 왕 하고 보고 싶어 애들이.
아, 이게 어떻게 나무 하나하나 안에 이렇게 다 넣었을까?
평수가 꽤 넓게요.
그럼 막 크대는 했어.
몇만 평이에요, 몇만 평.
엄청 큰 것 같은데요?
투자 많이 했은 게.
아이디어만 있으면.
이야, 이거.
조금이 어둥 뭐야 하네.
섹시하게.
어두운 게 춤추는 사람. 어운 게 뭐야 하네.
안 해줘가시니. 내가 미니 우리가 이등해야 돼.
아이고 너무 예쁘게 너무 잘 됐죠. 팔짱병은에 성김역 팔짱병 가봅서. 아이고 예쁘다.
지금부터 미스 조캐 선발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선발대회가 뭐냐면요, 이제 저희끼리 MT를 오면은 이제 장난식으로 해가지고 가장 예쁜 사람을 이제 선발하는 그런 건데요. 저희는 이제 제일 예쁜 조캐를 이제 선발하는 걸로 해가지고 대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순선이 삼촌부터 무슨 컨셉으로 이제 꾸며주셨는지 말씀해주세요.
예. 다방 여자들을 구하려니까 너무 안 돼가지고 장사 안 되니까 지금 사장님이 나오십니다 대신.
그러면은 지금 나와주세요.
쌍화차를 시켜봐요, 쌍화차를. 커피가 바빠 죽겠는데.
대박.
네, 그럼 이제 다음으로 저희 동생이 삼촌이 어떤 컨셉으로 꾸미셨는지 말씀해 주세요. 네.
<laughs> 꽃분이로 했어요.
꽃분이요?
예.
그러면 한번 모셔볼까요?
예.
꽃분이 씨 나와주세요.
아이고 너무 귀여워 아이가. 여자로 맹그랑 내놓으니까 귀여워가지고 그것도
아이가 조금 아쉬운 요 원피스 입은 보내를 잘못해줬죠 고랑 죽이게.
<laughs> 뭐 나와가지고 그 참 눈 깜빡깜빡 하는 것광. 아, 아이들이 요즘 대학생들은 가면은 다 그렇게 하는 것 같아. 참 재미있게 나도 우리 손자 대학생이신데 누도 가면 그렇게 하느냐 한번 물어봐야 될거라.
아, 우리 삼촌들 지금 저희 조캐들 이렇게 분장한 것까지 다 봤으니까 저희 MT의 마지막 꽃은 또 뭐니 뭐니 해도 술 게임이에요.
좋아, 좋아.
<laughs> 술 게임 해보셨어요? 술 게임?
아, 좋지.
이건 벌칙으로 먹는 거로구나.
예.
아이고. 벌칙이라 말 안 해주면.
당근, 우엉, 무청, 표고버섯. 아,
이거는 이런 거는 이렇게 파냐?
맛이
이거 윷놀이 고치 하는 거.
네, 윷놀이처럼 하는 건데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막내 조캐가 여기 오고, 네, 이렇게 해서 세 팀으로 나눌 건데 여기 말이 세 개가 있죠.
이렇게 세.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대로 앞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뭐 5가 나왔다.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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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러면 1, 2, 3, 4, 5. 예, 여기 가면은 뭐 왼쪽 사람과 의리 이런 식으로 벌칙을 수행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거 잘못되면 술을 많이 먹게 됐네.
아시겠어요? 네. <laughs> 하지만 저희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예, 음료수니까 음료수라 생각하시고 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료수니까.
삼촌, 저희가 이거 노래를 불러야지 원래 마시는데 저희가 노래를 한번 좀 가르쳐 드릴게요.
응. 응.
하나, 둘, 셋, 넷. 즙이 들어간다.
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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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쭉쭉쭉쭉쭉쭉쭉.
뚝뚝뚝뚝뚝뚝.
자, 나가 던질 거.
금전 삼촌, 네, 네, 삼촌 여섯.
당기시면 됩니다. 오, 여섯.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원샷.
여자만 원샷.
아이고.
언니 마음에 들다.
즙이 들어간다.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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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laughs> 재밌다.
가자.
여섯! 다섯, 여섯! 한 잔,
한 잔,
두 잔, 술술 넘어갈 때마다.
야, 대학생들은 저러고 나냐?
다시 노래
우리 손주도 영영구나게. 아이고.
삼촌 모르겠다.
자, 이거 해야 먹지. 이거 빨리 해요.
하나, 둘, 셋, 넷. 준비 들어간다.
집이 쭉쭉, 집이 쭉쭉쭉쭉쭉쭉쭉쭉쭉.
네 노란 색깔.
개.
아니.
한 잔. 한 잔 합세.
언니 어떤 걸로 먹을래요? 양배추, 도라지, 유기농.
어? 양배추.
양배추로.
아, 양배추로 좀 세게 말아주라. 오, 즉텐더, 즉텐더. 준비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술 먹는 사람은 그 아이들은 폭주가 되거네 진짜 술 자기 앞에 오면 다 먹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는 <laughs> 난 너무 그 과도하게 술 먹으면 안 될 거다.
네. 그럼 저희 게임 준비해온 것 중에서 369 아시죠? 369. 69 369 369 369. 요즘 우리 조캐들은 약간 바꿔가지고 귀여운 369 갑니다.
귀여운.
네.
나머지는
천천히 한번 해볼까요?
천천히 한번
연습 게임, 연습 게임. 오케이.
3
6 9 3 6 9 3 6 9 3 6 9
2 3.
그렇게 하는 거 맞아.
박수 칠 때도 귀엽게 하셔야 돼요.
박수 귀엽게.
4. 아하.
박수만 칠 거.
5
10, 11, 17. 17도 고를 수 있잖아.
좀 내가 귀여워가지고. 귀여워야 이거 패스당하는데 별로 안 귀여워 난.
안 귀여워?
이런 식으로.
좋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3 6 9 3 6 9 3 6 9 3 6 9
1
2
4
5
6 6.
7.
아, 30 걸려, 30 걸려. 6이 박수 치니까 7에 7. 즙이 들어간다. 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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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즙.
약을 안 먹었지.
언니는 무슨 약 먹어?
감기약.
어?
감기약. 그냥 설탕 맛있고.
열.
여름 감기
개도 안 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감기.
씻으셨어요?
자, 우리 오늘 저녁은 하룻밤 자보자. 응? 아이고, 저 불 꺼도
꺼버려요?
불 꺼도.
어깨 좀 주물러줄까요?
어깨 언니를 주무르자.
제가 좀 기가 막히게 주무르죠.
어디에 이게 어디에 있는지?
네? 저 경기도 시흥이. 아프세요.
조금 더 세게.
저 손
야, 이 좋겠더라. 그 출렁이 줘봐.
아이고 오늘 니네 때문에 재미가. 아이고 나.
엄마가 성그늘에
엄마 아빠는
굴 따로 가면 아기는 혼자
필수 좋구나.
첫물 동지 꺾어놓은 거 그거 하는 거 그냥. 이건 뭘 어떤 누르는 거라 이건. 이거 하면 또 이래 열이 갈 건가?
너무를 이거 엄마한테만 노래 놓은 거냐?
아이고 갈라놓자게. 나 다 안 꺼냈으다 먹당 그그림이 먹하고 그래 이거.
이거 하나 더 이거 마른 지시하고 잘 되나? 요거 고추. 야, 이거를 아사리도 같이 줬으면 좋아. 이거
만원
좋게들아 일어나라. 아이고 막 좀 고쳤구나이. 너 잡정하냐? 화장을 해? 응, 자자. 일어나 나와 밥 먹게.
네.
어.
좋게요, 오늘은 우리 삼촌들이 조카들을 위해서 많이 챙겼어.
이것도 모르고 잠만 잤네. MT에서 이런 아침 먹어봤니? 정말
진짜 고퀄리티다.
아니 나무 좀
언제 먹어보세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는 할망들 시절은 이것이 고유의 반찬.
자리 잘 모르지.
자리 졌으니 항아리에 막 담아놓고 막 1년 내내 먹어. 우리 다 같이 먹읍시다.
네, 맛있게 하세요.
차린 건 없지만은들 맛있게 먹어라.
네.
어제 조카들 막 속았지?
네.
할머니 집에 갔을 때 할머니가 이렇게 막 이것저것 차려주신 그런 딱 느낌이었어요.
너무 많은 반찬과 너무 고퀄리티의 밥들을 받으니까 조금 이렇게까지 먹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MT 다음 날에 밥 두 그릇 처음 먹었어요.
고기 맛이 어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그 맛에서 맛이 찡해서 그래.
맛있다.
다 먹어.
삼촌들 이제 저희 집에 갈 건데 마지막으로 저희 가기 전에 항상 MT 끝날 때쯤에 하는 게 있어요. 저희 롤링페이퍼라고 종이에 각자 이름 쓰고 돌리면서 어제랑 오늘 이렇게 저희가 활동하면서 재밌었던 점 한마디 남기고 싶은 그런 거 서로서로에게 적어주는 거거든요. 저희 지금 한번 해볼까요? 네.
해보게.
네. <laughs> 각자 이름을 써주세요.
난 글 잘 못 쓰는데.
<laughs>
응?
저희가 다 보고 알아먹을 거니까.
제 거지.
채시디 부위가 아니면 조카들은 어떻게 만나니 좋은 추억을만 안고 가라.
KCTV 최고 이 말이네.
저는 어제하고 오늘 아침에 설거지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조카 눈에 설거지하는 것 보고 참 대견하다고 생각했다. 장가가도 꼭 설거지하기 바란다. 저는 설거지 얘기밖에 없어가지고.
설거지 왜?
여자였으면 제주 감귤 아가씨 될 뻔했다. 이 멋진 청년으로 남길.
제가 스튜어디스가 될 예정은 아닌데 꼭 스튜어디스 되어서 세계를 누리길 바란다고 적어주셨어요.
받침이 틀려도 이해해라 하는데 받침이 조금 틀리면 어때요? 여기 다 이렇게 많이 적어주시고 정말 진심으로 적어주셔서 정말 감동했고 너무 좋았어요.
원래 좀 저희끼리 롤링페이퍼 하면 서로 놀리고 막 <laughs> 그런 재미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좀 진실된 내용을 받으니까 좀 느낌이 좀 다르네요. 평소랑.
우리 헤어짐이 너무 아쉽다.
삼촌 내년에 또 와야 돼요.
헤어지기 아쉽다면 이게 그것에 또 뭐가 있어? 헤어지기 섭섭하여도 망설이는 나에게. 야, 진짜 좋은 추억 다 하고. <laughs>
이거 받으시니까 어떠세요?
아, 너무너무 좋은 게.
나는 이거 영원히 간직할 거야. 우리 조카들 써준 글을.
이거 액자에 넣어가지고 놔야 되겠는데.
삼촌.
금생 삼촌 20살에 어디 가셔도 들을 수 없는 좋은 말씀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삼촌, 아침에 음식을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몰라요. 한 달 치리 먹었어요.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오래도록 건강하세요.
삼촌은 옷도 너무 예쁘게 입으시고 웃으시는 모습이 한없이 고우세요. 1박 동안 덕분에 너무 즐거웠어요. 사랑해요. 조카들 덕분에 즐거웠고 재미있었고 덕분에 즐거운 1박 2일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촌들 저희 1박 2일 동안 정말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추억이 있었잖아요. 꼭 끝까지 기억하시고 삼촌들 건강하세요.